사실 걱정이 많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저희가 어 사실 되게 스크림 성적이 최근에 팀이 좋았어요. 좋았었는데 괜히 이것 때문에 좀 안 좋아지지 않을까 걱정되긴 하는데, 어제 선수들이랑 코치들한테 좀 많이 이야기도 많이 잘 하고 와가지고 뭐 연습도 저희 하거든요. 하고 있어가지고 크게 걱정되진 않고 잘하지 않을까, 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일단 제가 지금 이 선수들 만났을 때 제일 처음으로 한 말이 뭐냐면, 저희 이렇게 선수 다 모이면 이때만큼 한 팀이라고 생각하자, 이거를 좀 강조했고요. 일단 리그로 돌아오면은 이제 저희 아시안게임 대표팀이 아니라 원 소속팀에 가기 때문에 그거 거기에 좀 충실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첫 대표팀 감독까지 맡게 돼서 되게 좀 어, 부담스럽기도 하고 영광스럽기도 한데, 앞으로 e스포츠가 더 발전되지 않을까, 이 계기로 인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어, 일단 기본적으로는 엘씨케이를 할 때나 지금이나 언제나 이겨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가득해 있긴 한데, 그래도 어, 태극기를 가슴에 달고 이제 유니폼 입고 하니까 마음가짐이 좀, 좀 새롭긴 한 것 같아요. 기분이 새롭네요.
솔직히 엘씨케이랑 이제 아시안 게임이랑 마음가짐 자체는 그렇게 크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유니폼도 입고 이제 비행기 타러 오니까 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는 것 같긴 해요. 엘씨케이랑 아시안 게임이랑.
영광스러운 자리에 제가 만약에 실력이 돼서 나가게 된다면 좋은 성적을 거두고 좋은 모습, 좋은 모습을 많은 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싶었고, e스포츠로서 처음 있는 일이면서 되게 영광스러운 자리라고 생각했어요.
기존에 같은 팀이 아니라 다른 팀이었어가지고 되게 더 재밌을 것 같고 좀 신선한 것 같아요.
다들 각자 팀에서 각자 플레이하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어, 새롭다는 게 가장 큰 것 같고, 그래서 어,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아요. 상혁이랑 같이 방을 쓰게 됐으니까 많이 친해지고 싶어요.
어, 저는 기인이랑 좀 더 친해지고 싶긴 해요. 되게 귀엽더라고요.
어, 이제 저희가 어디, 어디에 있든 항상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언제나 연습, 열심히 할 테니까 가서도 돌아와서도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롤 국가대표팀 화이팅!
롤 국가대표 화이팅!
젠지 이스포츠 화이팅!
젠지 e스포츠 화이팅!